자, 삼 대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토스 나왔고요. 일단 같은 편 저그 테란, 저그 플토 테란 조합이네요. 초반 전략 한번 써볼게요. 초반 압박. 일단 입구 게이트를 하겠습니다. 네. 초반에 zealot으로 압박하면서 리버 한번 가보자. 리버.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일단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원래 이런 전략을 대, 안 되더라도 막 한 번, 한두 번씩 해봐야 돼. 어. 한두 번씩 하다 보면은 더 통할 수도 있고 그러는 거니까 가보도록 하죠. 열한 시 뭐야? 토스? 깐죽깐죽대기. 네. 설마 다 풀진 않겠지? 다 안 푸네. 오. 아, 야야, 미안, 미안. 잘못했어, 잘못했어. 마치 캐논 러쉬 할 것처럼 움직이는 거예요, 저쪽에서. 그러면서 입구 게이트. 구경하러 왔니? 투넥? 미쳤죠? 네. 투넥을 갔어요. 그렇다면 thank you죠. 그냥 바로 가스 올립니다. 네. 가스 바로 올리고 세 시는 저그. 다섯 시 한번 정찰 가보자. 포지도 올리고요. 투질럿을 딱 찍어줍니다. 세 시가 지금 저글링이 뛰고 있었죠. 저기 나한테 올라나? 나한테 오겠지? 시간 벌어주려고? 열한 시한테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. 저한테 오겠죠? 링이 좀 빠른 걸로 봤는데? 나한테 안 오나? 아, 나 그냥 나갈게. 아, 한 시 쪽으로 가네요. 간척하면서 이쪽으로 가가지고 몰래 캐논러시 한번 해보자. 되려나? 안 될 것 같긴 한데. 아, 안 되겠다. 아, 캐논 깔려있네. 이런.
코어가 일단 빨리 완성이 돼야 돼요. 그래야 로보틱스를 올리고 다음 테크를 탈 수가 있기 때문이죠. 캐논 두 개 한번 깔아볼까? 안 통할 것 같긴 한데 그냥 한번 해보자. 통하면 좋은 거고 만들어지면 좋은 거예요. 여기다가 로보틱스 올려가지고 리버 뽑아가지고 또 걸어서 리버 가면 되거든요. 그래서 캐논이 만들어진다면 정말 좋을 텐데 만들어지진 않겠다. 만들어질 것 같긴 하네. 오케이, 그러면은 어, 안돼 안돼. 저글링 일로와. 야, 너, 너 일로와. 안돼 안돼. 그거 치지마 치지마. 캐논 완성됐어. 아, 치지 말라니까. 오케이, 여기 완성됐어요. 로보틱스 올려줍니다. 좋았어. 아, 이렇게 많이 지으려고는 생각 안 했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다섯 시 쪽은 여기서 로보틱스에서 리버 뽑아가지고 움직여줘야 되겠네요. 본진에서는 셔틀과 리버를 뽑아서 열한 시 쪽을 흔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 방어적으로 해 일단. 로보틱스 하나 더 올립니다. 캐논도 하나 더 지어. 파워 업그레이드를 먼저 할까 그냥? 파워 업그레이드부터 하는 게 좋을까요? 아, 파워 업그레이드부터 하자. 오케이. 어야, 공격력이 장난이 아닌데? 이열, 멋있는데요? 좋았어. 그러면 여기를 캐논으로 감싸버려야 되겠어. 좋구요. 셋이 나갔고요. 내 본진으로 뭔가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네, 조금 들어가지고 캐논 두 개 정도 안전하게 짓습니다. 체력 좀 많이 꽉 찬 걸로. 바로 열한 시 쪽, 네, 견제 한번 들어가고요.
좋았어요. 일꾼만 어택 시켜주면 됩니다. 오른쪽, 왼쪽, 한 번 더. 잡어! 잡을 수 있어! 그렇지. 살려, 살려. 자, 이제 리버로 공격갑니다. 굉장히 짜증날 거예요. 또 리버를 파워 업그레이드부터 했기 때문에 곧 있으면 파워 업그레이드 되거든요. 진짜 파워 업그레이드 되면은 sunken이 잘 깨져요. 안녕. 슛! 아! 젠장. 자, 그래서 열한 시 쪽 마린 엄청나게 들어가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쪽은 난리 났죠? 자, 가서 공략해줍니다. 리버 파워 업그레이드 됐거든요. 일반 리버가 아니에요. 업그레이드 된 리버예요. 자, 슛! 골! 아, 여기로 가야지. 슛! 골! 한 번 더 슛! 골! 몇 골 기록했어요? 킬수 한번 볼까요? 이십육 골. 이건 몇, 몇 골인가요, 이거? 열 골, 다섯 골. 네, 다 나갔네요. 열한 시 쪽만 남았는데 여기는 또 리버로 가가지고 또 흔들어주러 가면 되겠네요. 뭐 그 다음에는 넥서스 한 열 개 정도 피시면 되고요. 다 미네랄로 바꾼 다음에 넥서스 한 열 개 정도 펴줍니다. 자, 이쪽으로 가가지고 왼쪽으로 꺾어서 다시 한번 내려준 다음에 오른쪽에 슛 골 또 태워주고요. 옆쪽으로 가가지고 위쪽으로 쭉 올라간 다음에 터지고요. 네. 다음 넥서스를 더 올려줍니다. 그리고 probe rush 갑니다. 이게 서버가 아시아 서버이기 때문에 뭉치기로 공격 가도 돼요. 다크 나왔나요? 다크 나온 것 같은데? 다크가 나오든 말든, 네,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. 하나 둘, 하나 둘. 자, 다 올라갑니다. 자, 다 꼬라박습니다. 네, 저도 알아요. 다크 나온 거. 다크 신경 쓰면은 골치 아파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댄스 한번 쳐주고요. 네. 그만큼 여유롭다는 거죠.
일꾼 뭉치기로 다 올렸기 때문에 이거 다 nexus로 점사를 해놨거든요. 제가 일꾼 뭉치기로. 네, nexus를 강제 attack 해줍니다. 뭐 dark가 있던 말던 네, 신경 쓰지 마시고요. 다시 한번 가서 attack 시켜주시고요. 자, attack 완료. 위에 있는 것도 같이 터트려줍니다. 제 거 probe 다 죽어도 돼요. 왜냐? 그만큼 nexus가 많기 때문에 금방 충원이 되거든요. 안 그렇겠습니까? 네. 아, 이거는 못 깼네요. 안타깝게도. 자, 제 거 reaver 여기에 있는데 올라가자. 네, 저기까지 올라가자. 그리고 옵저버 한 마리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찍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nexus가 많아서 네, 금방 복구할 수 있어요. 열 개 지어야 되는데 아, 일곱 개밖에 없어요. 세 개 더 지어야 되는데 돈이 있어야지. 돈이 없는데. 이야, 테란분이 굉장히 잘해주시네요. 어. 초반에 셋이도 혼자서 미셨고 테란분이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혼자 놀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물론 같은 편 저그분도 잘해주셨어요. 네. 자, observer도 있어요. 여기 overlord도 있고 observer도 있고. 어, 저한테 templar 떨어졌네요. 네, 지지세요. 더 붙여드릴게요. 더 지지세요. 자, 제대로 붙여드릴 테니까 또 지져주세요. 자, 일곱 시 쪽으로 가는데 이거는 말 안 해줄 겁니다. 네. 그만큼 여유롭다는 거예요. 아, reaver 여기까지 왔어요. 힘내, reaver야. 엄청 멀리서 여기까지 왔어요. 길 막아야지. 길막, 길막. 아, 길 막아야 되는데. 아, 왜 이렇게 날씬해졌어? 야, 길 막어, 길 막어. 아, 저거 유닛이 원래 이렇게 날씬해졌나요? 이렇게 날씬해졌죠? 또 저한테 견제 들어온 것 같은데 축하드립니다. 아, 죽이지마, 죽이지마. 저 미안해, 미안해. 잘못했어. 갈게요, 갈게요. 그냥 올라갈게. 죽이지 말아줘. 자, 지져. 어, 올라가서 지지세요. 지지시라고요. 뭉쳐드릴 테니까. nexus 열 개 완성시켜야 되는데. 어, mana 확인하신 거예요? 근데 아직 mana가 안 찼구나. 안타깝게도. 설마 지지기 전에 엘리 당하시는 건 아니겠죠? 일곱 시 간다. 이건 말해주면 안 됩니다. 예. 누가 동맹을 풀어?
뭔 소리야? 한시 동맹 풀었다고? 동맹 안 풀었는데? 뭔 동맹을 풀어? 뭔 뭐해? 뭐하세요? 뭐야, 배신 때렸어? 아, 뭐야, 얘는 또 왜 이래? 아니, 얘 갑자기 왜 이래? 뭐, 뭐냐 얘? 아, 뭐 이런 저런 이상한 놈이 다 있어. 아, 나 동맹 풀어서 좋을 거 없을 텐데. 어? 저 저그분은 동맹 풀어서 좋을 거 없거든요? 뭐야, 뮤탈이야? 아, 갑자기 귀찮게 게임을. 뭐야, 저거 나한테 오는 거야? 그러지마, 그러지마, 그러지마. 여기로 가는 거야? 여기는 못 들어. 됐다, 이거 견제 가자. 넥서스 하나만 더 피고요. 아, 거기다 피면은 이쁘지 않잖아요. 여기다 피고. 아니, 왜 배신을 때려? 진짜 갑자기 왜 배신 때렸지? 뭘 믿고서? 뭐 완전히 짠 것도 아닌데. 배신 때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지 마세요. 님 일꾼 다 죽었어요 지금. 한 마리 또 도착했네요. 아, 이게 뭐야 이게. 왜 배신 때린 거야 근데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